여러분, 쌤이 지난번에 중학교 1학년 2학기 전체 내용 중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내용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? 아직까지 잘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벌써 잊어버린 친구들도 있죠? 같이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평행 하면 생각나야 하는 각 두 가지 있다고 했잖아요. 무슨 각이랑 무슨 각이죠? 네, 맞아요. 동위각과 엇각이었어요. 엇각이 살짝 더 많이 나와요. 이번에 배울 삼각형의 합동은요. 중학교 1학년 2학기 내용 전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173페이지입니다. 한 도형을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다른 도형에 완전히 포갤 수 있을 때 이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불러요. 그림으로 보시면요. 요렇게 돼요. 왼쪽 삼각형, 오른쪽 삼각형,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. 어때 보여요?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똑같죠? 둘이 완전히 포갤 수 있겠죠? 이렇게 완전히 똑같은 거를 수학 시간에는 두 글자로 합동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기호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호 보시면 줄 3개로 합동을 나타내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? 왜 세 줄로 표현할까요? 두 삼각형이 완전히 똑같다는 거 표현할 때 두 줄로 표현하면 어떨까요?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는 완전히 똑같은 삼각형이에요. 두 줄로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될까요? 여러분들, 세 줄과 두 줄의 차이점을 반드시 반드시 구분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. 세 줄은 방금 배운 것처럼 합동이라는 뜻이에요. 근데 두 줄은요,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는 뜻입니다. 이 두 가지 기호 혼동하지 않도록 여러 번 봐두셨으면 좋겠어요. 합동과 관련된 새로운 용어들 몇 가지 더 짚어보겠습니다. 방금 봤던 합동인 두 삼각형이에요. 합동인 두 도형이니까 서로 완전히 포개어지겠죠. 서로 포개어지는 꼭지점과 꼭지점, 변과 변, 각과 각은요, 서로 대응한다고 표현해요.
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. 점 A의 대응점을 찾아볼게요. 대응한다는 것은 포개어진다는 뜻이에요. 점 A와 포개어지는 점은 어디에 있나요? 네, 맞아요. 점 D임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점 A의 대응점은 점 D가 되는 거예요. 이번에는 변도 한번 해볼까요? 변 BC, 변 BC 여기 있네요. 이 변 BC에 대응하는 변, 변 BC와 포개어지는 변 보이시죠? 네, 맞습니다. 변 EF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변 BC의 대응변은 변 EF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각까지 보겠습니다. 각 C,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네요. 각 C의 대응각은 마찬가지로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각 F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배우셨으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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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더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 합동 기호 방금 배웠잖아요. 요렇게 세 줄로 표현한다는 거 기억하시죠? 근데 삼각형의 이름 적으실 때요. 삼각형 이름 ABC, 삼각형 이름 DF 적으실 때요. 마음대로 적으시는 게 아니에요. 알파벳 순대로 마음대로 적으시는 게 아니고 규칙이 있습니다. 대응점 또는 대응각의 순서대로 적으셔야 해요. 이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하고요. 이 약속을 지키면 여러분들도 좀 더 어려운 개념을 다루거나 할 때 편리해요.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한 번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1번 자리에 A가 적혀 있잖아요. A 보세요. A 여기 있네요. A의 대응 각을 찾아보세요. 네, 각 D잖아요. 따라서 1번 자리에는 B라고 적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. 대응하는 순서대로. B 보세요. B는 두 번째 자리에 있잖아요. 가운데 있잖아요. B는 두 번째 자리에 있어요. B의 대응각은 E잖아요. 그럼 E도 두 번째 자리 가운데에 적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. 대응하는 순서대로, 대응점 또는 대응각의 순서대로 이름을 적어주셔야 한다는 거 반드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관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 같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두 삼각형은요, 합동이에요. 완전히 똑같아요. 그쵸? 그러면은요, 대응변, 대응변, 대응변.
변 AB 보세요. 변 AB. 이 변 AB에 대응하는 변, 대응변은 변 DE잖아요. 이 두 대응변의 길이가 어떨 것 같아요? 서로 같을까요? 다를까요? 완전히 똑같은 삼각형이란 말이에요. 당연히 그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각 A의 대응각 D잖아요. 완전히 똑같은 삼각형입니다. 따라서 두 각의 크기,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. 너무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요. 관련된 문제를 풀면서 이해를 도와보겠습니다. 173페이지의 문제 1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 세 줄이네요. 세 줄은 무슨 뜻이었죠? 네, 넓이가 아니라 합동이라는 뜻이었어요. 삼각형 ABC 합동, 삼각형 DEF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괄호 1번, 변 DE의 길이. 변 DE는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네요. 이 변의 길이를 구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방금 이야기했었잖아요. 삼각형 ABC 합동, 삼각형 DEF. 삼각형 이름 적을 때 마음대로 적는 거 아니고 대응 순서대로, 대응 각의 순서대로 적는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. 요 규칙을 지켜주시면 어떤 게 편하냐면요. 변 DE, 변 DE의 대응변을 찾으실 때요. 1번 자리, 2번 자리에 있는 걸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변 AB가 변 DE의 대응변이에요. 물론 그림으로 찾아주셔도 되는데 그림으로는 구분이 잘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때 이렇게 대응하는 순서가 같음을 이용하시면 너무너무 편리합니다. 변 AB의 길이가 7cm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도 몇 cm? 7cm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. 바로 2번입니다. 각 B의 크기. 각 B 보시면 2번 자리 가운데에 있네요. 대응각은 2번 자리 가운데에 있는 각 E가 되겠습니다. 각 B, 각 E가 서로 대응하는 각이고요. E의 크기가 30도니까 B도 30도가 되어야 한다.